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3세대 카니발, 하얀색 카니발인데요. 제가 잠깐 운전을 해봤는데 아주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이 3세대 카니발에 전기 매립해 드렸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엔진룸에 ANL 휴즈 이렇게 주행 충전기 라인에 넣어 드렸고요. 이 엔진룸에 이 ANL 휴즈를 넣어 드리는 이유는 이 배터리에서부터 저쪽 주행 충전기까지 사이에 라인이 쭉 있잖아요. 그 라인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합선이 났다거나 이럴 경우 이 휴즈가 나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항상 하는 작업이라 제가 한동안 말은 안 했었는데, 저희는 순정 라인 배선을 따라 쭉 들어오기 때문에 배선이 바깥으로 노출된다거나 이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9인승이었는데 4인승으로 인승 변경을 하신 다음 저희가 sinking arm을 넣어 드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Sinking arm. 자, sinking arm이 이렇게 양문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열고 이쪽도 이렇게 열 수 있는 양문형 sinking arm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보십시오. 저희가 이렇게 방수합판으로 깔은 다음에 그 위에 전기 시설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훨씬 튼튼하겠죠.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희 카니발만의 전용 매립 패널이고요. 짠! 여기를 열면 주행 충전기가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방향 50A짜리 주행 충전기고요. 280A짜리 KC62619 인증 파워 뱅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00W 인버터, AC outline에 누전 차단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선은 바닥에 다 고정을 해서 흔들림이나 빠짐 방지를 해놨고요. 차가 하얀색이라 하얀색 식빵등을 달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카니발 유저분들 중에 구조 인승 변경을 하지 않으면은 좀 차박하는 분들한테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7인승이나 9인승이나 11인승 갖고 계신 분들은 내가 이거를 차박하는 용도로 쓰고 싶다 할 때는 4인승으로 변경을 하고 이렇게 전기와 무시동 이런 것들을 심어서 차박을 다니면 정말 깔끔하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박에 필요한 모든 것, 차박의 모든 것을 해드리는 여기는 차박팩토리 유니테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